자, 이렇게 내심이 M자 탈모가 너무 심하게 왔다. 짜잔. <laughs> 와, 이건 사기다, 사기. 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헤어라인 CC는 제가 처음에 발견하고 정말 이건 신세계다 싶었던 CC인데, 말 그대로 이마 쪽에 헤어라인을 정리해주는 그런 CC거든요. 어떤 그 헤어 시스템들은 그 내 심 얼굴형이 안 맞아서 약간 이마가 너무 너무 넓다든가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헤어 시스템을 착용을 해주면 조금 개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헤어라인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오는데요. 텀블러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요게 제일 먼저 뜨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 이마 쪽에 잔머리를 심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GPME 골프스미님을 좋아하는데 다양한 헤어라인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 버전은 이렇게 돼 있고, 뭐 남신 버전은 이렇게 동그란 헤어도 있고, 그다음 완전 그 갸름한 이마? <laughs> 갸름한 이마도 있고 가르마 있는 그 헤어라인도 있고요. 짜잔, 요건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이마 모양을 만들어준, 진짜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냥 진짜 헤어라인 같아. 참고로 이분 거는 아이템이 이쁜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전부. <laughs> 전부 추천드립니다. 다 예뻐요. 다운받으신 시스템들은 일렉트로닉 아츠, 더심즈4, mods 폴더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특정 헤어만 끼면은 이마가 굉장히 굉장히 넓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앞머리 있는 경우는 괜찮지만 이런 건 괜찮은데 뭐 이런 거나 약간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이마가 원래 넓게 돼 있는데 눈을 맨 밑으로 내리다 보니까 이마가 엄청나게 넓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까 다운받으신 헤어라인 CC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하면은 <laughs> 이건 좀 헤어 색깔이 너무 티가 난다. 잠시만요. 자, 이런 거에서 이제 여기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났잖아요. 이런 거를 헤어라인을 껴주면 짜잔! 그리고 헤어라인에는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헤어 색깔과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어떤 것들은 여기까지만 있기 때문에 그래도 스크래치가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있는 거랑 잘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 자, 그냥 헤어 같죠? 자, 이렇게 내심이 M자 탈모가 너무 심하게 왔다. 이런 경우에 또 시스템을 짜잔! <laughs> 와, 이건 사기다, 사기. 자, 이렇게 옆에 뜨는 것들은 여기까지만 CC가 있기 때문에 더 큰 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꽉 채워주는 걸로 알아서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와, 정말 놀라운걸? 자, 아예 대머리인 경우. <laughs> 자, 이런 경우에 헤어라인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겠네. 짜잔. 와, 이거는 완전 그냥 헤어잖아. 이런 것도 있네요. 완전 그냥 머리인데 이건 문신 수준인데? 자, 이런 것도 있고. 오, 이것도인데? 이거 그냥 문신인데요?
자, 이거는 약간 티나는, 이 위에 부분이 까맣지 않은. 자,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는 이제 가르마. 이렇게 가르마 있는 거는 가르마 있는 헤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약간 이런 거? 살짝 요 앞에 가르마 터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우리 <laughs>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진짜. 이 눈이 제일 밑으로 내려놔가지고, 눈이 위에 있으면 좀 나을 수도 있어. <laughs> 아, 웃겨. <laughs> 자, 이럴 때 헤어라인을 문신을 해주시면 됩니다. 짜잔! 짜잔, 짜잔. 와, 감쪽 같다. <laughs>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눈 다시 내려와. <laughs> 잘생겨졌다. <laughs> 색깔도 다양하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보면 <laughs> 어우, 너무 티난다, 진짜. 와, 이렇게 보니까 경계가 너무 뚜렷한데? 와, 장난 아니죠? 자, 이랬던 모습. 사실상 요만큼이 가발. 아, 가발 아니죠. 문신, 문신. 요만큼이. 대단하다, 진짜. 이마 라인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럴 때는 요거를 딱 씌워주면은 살짝 이렇게 채워주면서 조금 이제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더. 그다음 색깔도 이거 뭐 이마 조그매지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런 맹매템인데 맹매를 약간 좀 더 맹매는 헤어랑 그 얼굴의 경계가 굉장히 뚜렷하잖아요. 그럴 때 요런 걸 딱 써주면 자연스럽게 커버를 할 수 있죠. 너무 이쁜데 여기 이제 저 너무 자연스러워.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도 지금 핑크 색깔 헤어인데요. 핑크색 같은 거는 알파는 이 헤어라인이랑 진짜 잘 맞아요. 짠! 원래 살짝 요만큼 있으면은 요거를 핑크 색깔로 채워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줄 수 있습니다. 다 심마다 얼굴형이 다르니까 또 얼굴에 안 맞는, 머리 크기에 안 맞는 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헤어라인을 사용해서 교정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어라인 쓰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또 다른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또 알려드릴게요. 안녕!